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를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오늘 10월 4일입니다. 모처럼 시장이 좀 반등 나왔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 이 구간 한 10,000원 이상 여기 딱 여기죠. 여기 딱 보이시죠? 여기 배당락 이 당시 여기 이 가격대 여기죠. 정확하게 이 구간에서 좀 반등 나오는 거, 이런 식으로 반등이 살짝 나오면은 목표 가격이 얼마다 이렇게 설명 좀 드리기도 했었거든요. 이전 영상 보시면은 뭐 아시겠지만 오늘 이 가격에서 반등이 살짝 나와줬습니다. 살짝 나와줬고 목표 가격을 제가 13,000원, 14,000원 정도 잡아드리기도 했었고, 여기서 비중을 축소를 시킨 다음에 떨어지면은 다시 재매수, 이런 말씀 좀 드리기도 했었거든요. 자, 이렇게 좀 말씀드린 이유들을 간단하게 아니 자세하게 좀 설명을 드리면, 우선 이 지지구간들과 지지구간들이 있죠. 우리 기술적으로 좀 의존을 하는 거예요. 이건 좀 이 기업은 좀 특수한 그런 상황이니까 거시적인 부분들, 뭐 실적 이런 것들 제외하고 당장의 주가 영향을 미치고 있는 그 이유들로 대입을 해서 봐야겠죠. 매각입니다. 매각 소식들이 나와주고, 이전에도 지지구간들 여기 지지구간들 반등 탁탁탁 나와줬잖아요. 반등 나왔다가 매도하고, 반등 나왔다가 매도하고, 또 여기서 분할 매수. 이건 뭐 강제적으로 분할 매수밖에 되지가 않죠. 이탈을 했기 때문에 비중 축소한 다음에 이탈하면, 이 지지구간들 딱 이탈하면 무조건 비중을 축소를 하는 거예요. 저도 그때 당시에는 이탈하면 비중 축소할 거다. 저라고 하면 이탈했을 때 비중 축소하고, 축소한 거를 다시 바닥이 확인이 되면은 좀 축소한 거를 다시 재매수를 할 거다. 뭐 이렇게 말씀을 항상 드렸던 것 같습니다. 이건 저의 그런 방식이기 때문에, 저의 뭐 기준이기 때문에, 이 각자의 뭐 기준이 있겠죠. 일단은 이 부분에서 매수하고 반등 나오고, 이게 또 실망감들, 약간 매각이 좀 길어지는구나, 아니면 좀 연기가 됐구나, 이런 좀 우려감들, 실망감들 반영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했습니다. 물론 시장도 같이 하락을 했어요. 아이러니하게도 오늘 시장이 또 반등이 나오면서 오늘 10%대로 반등하는 모습들을 보여줬는데, 여기서 조정을 받고 이런 식으로 반등 나올 가능성들도 여전히 있거든요. 근데 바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는데, 21선에서 이 12,000원 여기서 조정을 살짝 받고 21선 뚫어주는 게 중요하니까, 뚫어주면 이제 13,000원, 14,000원 이 구간이 되는 거예요. 여기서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만약에 여기서 20주를 가지고 있다. 여기서 뭐 20주를 매수를 했든 뭐 30주를 매수를 했든 평균 단가를 탁 낮춘 다음에, 낮추면은 내가 13,000원, 14,000원에서 40주를 가지고 있게 돼요. 그죠? 20주 있을 때 40주에서 뭐 50주 가지게 되잖아요. 20주, 30주 여기서 추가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아니면 여기서 조정받을 때에도 추가 매수를 했다라고 하면 40주, 50주 가지게 되는데, 반등이 나왔을 때 평균 단가가 여기가 되겠죠. 분명히 여기가 평균 단가 20주에서 30주, 20주 이렇게 매수를 하면 절반 또는 조금 더 낮은 이 가격이 되겠죠. 공격적으로 조금 더 매수를 하면 평균 단가가 좀 더 낮춰질 거고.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내가 50주, 40주 가지고 있는 거에서 이거 매수한 거 여기서 그대로 또 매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1주, 1주 여기서 또 1주 매도하는 거예요. 이 매수한 거는 현금 확보를 또 하고 평균 단가를 낮춘 다음에 내가 뭐 20주를 가지고 그대로 있는 거죠. 20주, 20주라고 했을 때 40주에서 평균 단가가 13,000원이 됐잖아요. 그럼 여기서 20주를 정리를 하고 13,000원에 20주만 가지고 있는 겁니다. 그 다음에 조정을 받으면은 또 여기서 20주 해가서 평균 단가 또 낮추면 되거든요. 무섭지 않잖아요. 무섭지 않잖아요. 주가가 떨어지든 올라오든 언제 주가가 하락세를 보이고 있든 충분히 우리가 대응을 할 수가 있습니다. 대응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비중을 넣었다 뺐다 넣었다 뺐다 이렇게 뭐 트레이닝을 자주 하시라는 게 아니라 이런 특징적인 움직임들을 보여주면 우리가 대응을 이런 식으로 꾸준하게 잡아가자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13,000원, 14,000원 제가 이제 말씀을 드렸던 거는 기대 수익률이 높기 때문이다라고 했죠. 주가도 빠진 상태에서. 우리 이전에 실망감이 반영이 되면서 연기가 좀 되는구나, 매각이 연기가 되는구나 이런 것들이 반영되면서 주가가 좀 시장도 떨어졌고 떨어졌습니다. 떨어지고 난 다음에 외국인들이 순매수하는 모습들, 기관도 계속 순매수하는 모습들 최근에 좀 보여줬어요. 그래서 오늘 좀 반등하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는데 오랜만에 이렇게 강하게 상승을 하긴 했지만 매각이 우리가 확실하게 결정이 난 건 없어요. 매각이 결정이 난 건 없다. 그러니까 아직까지 재료 소멸은 아니다. 근데 주가는 많이 떨어져 있다. 자, 여기에서 연기가 됐을 때 우리가 충분히, 제가 이때 당시에도 17,000원 부근들 그리고 여기 절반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여기 장기 이평선 여기 그 다음에 좀 이탈을 하면서 다시 주가가 쭉 떨어졌어요. 이거는 좀 실망감들이 반영이 됐다. 연기에 대한 실망감. 근데 시간이 좀 지났잖아요. 근데 매각도 진행을 좀 하고 있네. 그러면은 매각 가격이 또 중요하다라고 했죠. 매각 가격이 뭐 23%에서 뭐 3천억이다. 이걸 했을 때 1조 이상까지도 되기 때문에 1조를 주식수로 나눠줘 버리면은 17,000원, 2만원. 기대 수익률이 지금은 높잖아요. 지금 공간이 이만큼 남아있다는 건데 17,500원까지 올라온다라고 하면 공간이 남아있는 건데 이 정도 이거를 먹을 수가 있어요. 주가가 떨어졌기 때문에 한 이쯤이었으면은 뭐 한 번, 두 번 반영됐으니까 뭐 올라가는 건 뭐 거기서 거기겠지 라고 생각했겠지만 주가가 좀 떨어졌으니까 기대 수익률이 이전에 이만큼 올라오는 것보다 이만큼 올라오는 게 기대 수익률이 높아지니까 그만큼 매수세가 강하게 들어오고 있다. 저가 매수세가 들어왔다. 이렇게 볼 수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또 여기서 새로운 내용들이 등장을 했어요. CIS 매각 본입찰 임박을 했다. 본입찰이 임박됐다. 본입찰이 언제 되느냐? 본입찰이 얼마로 되느냐? 그리고 현대그룹, 그렇게 되면은 현대에너지솔루션일 가능성들이 있고, 뭐 LG도 거론이 계속되고 있었기 때문에 LG에너지솔루션. 자, 그리고 유진기업, 유진 근데 얘네들은 M&A 한다 그러면은 거의 대부분 참여하는 것 같아요. 임팩트가 그렇게 크진 않습니다. 유진이 크진 않아요. 대신 몸값을 좀 올려주는 역할만 한다라고 하면은 우리 충분히 뭐랄까 이 감칠맛 있게 이렇게 좀 이 뭐랄까 좀 재료 좀 조미료 역할을 좀 해주지 않을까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딜 규모가 3천억에 이를 것으로 보인다. 3천억 원의 지분 23%. 간단하게 제가 계산을 할 수가 있죠. 우리 이것도 지분이에요. 지분. 지분 여기 보면 우리 여기 재무제표 상에 좀 보면은 최대 주주 지분이 나와 있습니다. 최대 주주 지분 22.7%에 뭐 김수아 외 2인에서 6% 이렇게 나와 있죠. 5% 이상 주주 22%에 6%. 이 최대 주주라는 거예요. 최대 주주. 이게 지금 누구로 바뀌느냐, 현대로 바뀌느냐, LG로 바뀌느냐, 유진으로 바뀌느냐, 포스코로 바뀌느냐, 이건 거거든요. 22%에서 6%. 자, 그럼 최대 28%다가 볼 수 있어요. 28%. 자, 20, 이렇게 보면 상장 주식 수잖아요. 상장 주식 수잖아요. 주식수. 상장되어 있는, 발행되어 있는 주식이 경영권이 포함되어 있는 주식인 거잖아요. 지분. 자, 그러면은 26%, 22, 6%까지 또 매도를 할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22%에서 28%로 보면 될 것 같아요. 본매각이 확인이 되고 뭐 그런 게 아니면은 가격이 얼마냐, 그 내용들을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본매각이 됐을 때 실질적으로 이 지분이 몇 프로냐 이거가 될 것 같은데, 일단 GB홀딩스가 22%를 가지고 있죠. 22%에서는 3.8배가 좀 낮네요. 23% 정도 수준이라고 하는데 일단 22%는 뭐 4배, 4배 하면 좀 낮고 5배 높고 뭐 4.5 정도, 4.5 정도 되면 되네요. 단순하게도 4.5였는데 제가 멀리 왔네. 일단 22% 수준에서 99% 4.5배 수준입니다. 그럼 3천억에서 4.5배 해보면 돼요. 그럼 1조 3천 수준이에요. 근데 23% 정도, 뭐 28%다라고 했을 때 3.8 높네요. 3.8이니까 3.6, 3.6 정도 하면 되겠네요. 그럼 3천억 정도에서 3.6. 단순하게 이렇게 했을 때는 우리 3천억에서 지분이 좀 높아지니까 1조 단가가 낮아지겠죠. 그럼 1조 가량 수준들. 자, 그러면 지금 주가가 7천억이에요. 7천억인데 1조 시가총액이 1조가 맞다.
자, 1조가 맞다라고 하면은 상장 주식수를 여기다 또 나눠주면 됩니다. 단위는 1677 이렇게 하면은 16,000원 수준이 되겠죠. 16,000원 수준. 여기 상장 주식수 있으니까 상장 주식수 이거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16,000원, 15,000원이 적정 주가인데 매각이 된다라고 하면은 한번 슈팅이 나왔다가 윗꼬리 쭉 빠지면서 재료 소멸로 이어질 가능성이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안전하게 매도할 수 있는 가격이 13,000원, 14,000원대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다라고 정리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반등이 나오든 아니면은 뭐 내가 여기서 가지고 있어요. 이런 방식도 있어요. 난 여기서 매수를 못했어. 아니면 떨어졌을 때 매수를 못했어. 올라왔을 때 내가 20주를 가지고 있잖아요. 아까 말씀드린 거는 20주에서 20주를 더 매수를 하는 거고, 그래서 반등이 나왔을 때 평균 단가 여기서 20주를 매도를 하는 거고, 20주만 가지고 있는 게 되겠죠. 근데 반대로 우리가 이거를 순서를 바꾸면 돼요. 순서를 바꾸면 돼요. 어떻게 하냐. 내가 여기서 20주를 가지고 있다. 그럼 여기서 올라왔을 때 매수를 못했잖아요. 건너뛰는 거고, 올라왔을 때 한 10주 정도 매도를 합니다. 손실이 살짝 나겠죠. 손실. 이 구간만큼의 손실이 나겠죠. 손실이 줄은 거에 일단 만족을 하고, 떨어졌을 때 10주 매도를 했잖아요. 이걸 다시 10주 매수를 합니다. 그럼 평균 단가가 낮아져요. 13,000원 정도 수준으로. 그러면 이때 또 반등이 나왔을 때 20주를 다 정리를 하고 떨어져서 다시 매수를 하는 거예요. 시간이 뭐 그만큼 있겠냐, 그게 좀 중요할 것 같긴 한데, 일단 어찌됐든 간에 여기서 매수 못 하신 분들 조정을 받을 때 대응을 잡거나 아니면 올라왔을 때 비중을 축소를 하고 다시 잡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라는 거. 이때 다시 잡을 때는 내가 조금 더 공격적으로 잡아야겠죠. 20주. 그리고 여기서 반등이 나왔을 때 10주를 매도를 하고, 10주를 가지고 이 상태에서 지금 10주를 가지고 있는 거예요. 떨어졌을 때 20주 정도나 30주 정도. 그럼 이제 총 40주 정도가 되겠죠. 그럼 또 반등이 나왔을 때 40주를 정리를 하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현금을 확보를 하는 게 손실을 그나마 축소시킬 수 있는 방법이다라는 거. 우리가 최악의 상황일 때는 이런 것들도 염두를 해두시고, 우리가 대응 잡기 마련이다. 대응은 잡기 나름이다. 이런 것들 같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CIS 뿐만 아니라 이 무료방에서도 계속 정보들 올려드리고 분석 자료들, 뭐 SM, 뭐 ISM 제조업 지수가 어떻고 뭐 어떻게 될 것 같고 뭐 시장이 좀 어떨고 종목들도 뭐 단기적으로도 좀 순환시킬 수 있는 종목들도 안내드리고 그러고 있으니까요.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우리 고정 댓글로 남겨놓을 테니까 필요하신 분들 오셔가지고 구경 뭐 매수 매도 안 할 거다. 그냥 구경하시고 좋은 정보들 받아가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제가 뭐 따로 번호를 수집을 하든가 막 그런 건 아니니까 누구나 들어올 수 있습니다. 다 열려 있어요. 들어왔다 나갔다 해도 되니까 오셔가지고 지금 시장 판단하시는데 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다는 그런 생각이니까 오셔가지고 보시고 영상이 좀 도움이 되셨거나 계속 이제 몇 번, 한 두 번, 세 번 보시고 또 구독을 안 해주셨다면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